유식풍짝 황남자입니다. 안녕하세요. 자, 지금 며칠 동안 제가 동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이유가 뭘까요? 이 새끼 뭐 초심 잃은 거 아니냐, 이 새끼 아우 접었네, 이 새끼 조회수 안 나온다고 돈 못 번다고 또 접었구만, 이런 이야기를 하실까봐 음, <laughs> 여기 지금 시골입니다. 저희 부모님 사과농장 왔어요. 보여드릴게요. 지금 사과 졸라 많죠? 슈발. 제가 어, 이번 주 수요일 날 내려와가지고 아마 다음 주 화요일까지 있을 것 같습니다. 사과를 지금 계속 따고 있어요. 예, 이렇게. 제가 여기서는 편집을 못하기 때문에 이거 아마 올려도 무편집으로 올릴 겁니다. <laughs> 지금 몰골이 장난 아니죠? 예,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작업복 입고. 자, 빨리 끝내고 어, 다음 주 화요일이나 수요일부터 제가 그 뭐 요번에 좀 찍을 게 하나 있어서 그거 찍어야 되는데 지금 택배가 왔는데 그 택배도 지금 대문에 지금 있어요. 비를 쫄딱 맞고 아마 있을 거예요. 그거 빨리 안 찍으면 혼날 것 같아요. 뭐 아무튼 간에 그 사과 드실 분 있으시면 여기 아래 어, 댓글로 남겨주세요. 음, 부사, 음, 충주 사과입니다. 저희 부모님이 직접, 그리고 제가 직접 따고 있는 어, 충주 사과 어, 드시고 싶으신 분 있으면 어, 말도 헛나왔어. 지금 시간이 어, 여기가 지금 여덟 시입니다. 어, 오늘이 어, 토요일 여덟 시예요. 뭐 아무튼 간에 어, 지금 몰골이긴 하지만 나중에 따라오시죠 하고 싶은데 음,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도 좋은 주말 보내세요. 안녕.